임금을 구하고 사형당한 무사, 실록이 밝힌 충격적 진실. 임금을 구하고 사형당한 무사, 김덕생. 대체 왜 죽었을까요? 태종을 덮친 호랑 김덕생이 활을 쏴 즉시 구합니다. 하지만 신하들은 감히 옥체를 향해 활을 쐈다며 그를 탄핵했고 억울하게 처형당한 그는 귀신이 되어 세종 앞에 나타나고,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. 실록이 말하는 진실. 첫째, 호랑이가 아닌 표범이었습니다. 둘째, 왕이 아닌 동료 무사를 덮쳤습니다. 셋째, 사형 아닙니다. 태종은 평생 그 공을 잊지 않고 사위까지 챙겼죠. 김덕생은 처형당한 게 아니라 그냥 일찍 사망했습니다. 그럼 이 가짜 전설은 왜 만들어졌을까요? 사람들은 지루한 진실보다 권력에 희생된 영웅이라는 자극적인 스토리를 훨씬 더 좋아했기 때문입니다. 심지어 조선시대 신하들조차 실록을 확인하지 않고 이 전설을 믿었습니다. 가슴 뛰는 이야기가 들릴 때 우리는 진실을 확인하고 있나요?